어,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어, 에스프레소 유리잔이거든요. 이제 유리로 된 에스프레소 잔인데, 어, 보르미올리라는 이태리를 대표하는 이제 유리병을 만드는, 유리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이제 생산한 제품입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이제 루이지 보르미올리라고 되어 있는데, 어, 루이지 보르미올리가 이제 조금 고급 제품을, 고급 유리 제품을 생산하는 라인이고, 우리가 한국에 많이 들어와 있는 뭐 이삼천 원대 되는 어, 그 보르미올리 제품은 이제, 에, 로코 제품이거든요. 이제 로코 보르미올리 제품인데, 실제 이제, 어, 보르미올리를 이제 창립한 사람은, 에, 루이지 보르미올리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아들이 천팔백 년대에 이제 이 유리, 유리 제품을 만드는 장인이었거든요. 어, 그러다가 이제 그 아들 이제 로코 보르미올리가 그 동생 두 명과 같이, 어, 파르마 쪽에 있는 이제 기존에 있는 유리 공장을 사서 이제 뭐 대규모로 이제 기계화된 생산으로 해서 이제 오늘날의 거대한 이제 그 보르미올리라는 회사를 이제 세계적인 명성을 갖춘 회사를 만드는 게 이제 로코 보르미올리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루이지 보르미올리라고 돼 있는데, 어, 그 이 보르미올리 회사가 한번 다른 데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다시 보르미올리 이 가족 중에 이제 루이지 보르미올리가 이 다시 보-, 어, 보르미올리를 다시, 어, 구매, 다시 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 어, 지금까지도 이제 보르미올리가 이제 이태리를 대표하는 이제 전통적인 이제 보르미올리 가족이 운영하는, 어, 이태리를 대표하는 이제 유리 회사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을 이제 간단히 이제 설명해 보면, 어, 요게 이제, 이제 단일 원두를 마시기 위한 이제 커피잔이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Tazzina 이제 degustazione caffè monorigina라고 돼 있거든요. 이 말이 이제 그 모노, 그러니까 이제 싱글 오리진을 마시기 위한 이제 커피잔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콜롬비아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자기들이 모양을 조금씩 다르게 해가지고, 어, 싱글 이제 요거는 콜롬비아, 어떤 거는 뭐, 어, 인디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하게 이제, 어, 모양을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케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하게 모양을 했는데, 제가 오늘 구매한 거는 이, 이 콜롬비아라고 된 이 찻잔이 이제 가장 예뻐서 이제 제가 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라서 이제 이걸 구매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로코, 아까 얘기했다시피 로코 보르미올리보다 이제 루이지 보르미올리가 제품이 이제 고급 제품들이 많습니다. 유리로 된, 유리로 된 제품 중에서. 그래서 이제 가격대가 이제 조금 있습니다. 이 한국에서 뭐 이삼천 원대 이런 뭐 좀 비싸봐야 만 원 안짝에 이런 제품과는 좀 틀리게 이 제품은, 어, 이태리 현지가가 이만 원대 중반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조금 고급 잔입니다. 어, 그러면 제품을 한번 꺼내서 한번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을 이제 한번 개봉해 봤거든요. 이제 개봉을 해 보니까, 어, 이 보면 이제 두 개로 돼 있거든요. 안쪽이 이제, 이제 보온이 되는 잔입니다. 이게, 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예, 이게 이제 밑에 딱 보시면은 이제 불어서 만들어서, 어, 불어서 만든 이제 핸드메이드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이렇게 불어서 만드는 유리 제품입니다. 그 불어서 만드는 거는 이제 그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이태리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불어서 만드는 세계적인, 어, 유리 제품으로 이제 그 베네치아 무라노 섬에 있는 무라노 제품들이 이제 불어서 만든 유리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생산한 데를 보니까 인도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인도로 돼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근데 제품은, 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예쁘게. 찻잔 크기는 도피오잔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일반 도피오잔보다 더 큰데 안에 내용으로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내용, 어, 물을 담을 수 있는 용량은 도피오잔 정도의 크기입니다. 보시면 이제 루이지 보르미올리라 되어 있고, 어, 이게 이제 조금 더 이제 일반 보르미올리 라인보다 조금 더 고급이라는, 어, 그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커피를 한번 추출해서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커피를 한번 추출해 봤거든요. 이 잔이 이제 어느 정도 크냐면 제가 지금 뽑은 게 일반 이태리에서 이제 lungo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도피오하고 일반 에스프레소의 중간 정도 조금 길게 뽑은 거거든요. 어, 근데도 이 잔에 보시면 한 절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찼습니다. 그러니까 이 잔이 도피오 잔보다 조금 더 용량이 조금 더 큰 잔입니다. 상당히 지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잔이. 밑으로도 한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태리를 대표하는, 어, 유리 회사인 이제 보르미올리를 소개하면서 이제 보르미올리, 어, 에서 나온 이제 조금 고급으로 나온 루이지 보르미올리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잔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이제 불어서 만든 제품, 그러니까 이태리 말로는 이제 vetro soffiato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리를 불어서 만든, 어, 그런 제품입니다. 자, 오늘은 보르미올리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